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어, 꽤 자주 활용하는 어, 아마존에서 나온 킨들, 그리고 킨들을 같이 활용하는 그런 부속품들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 그 소개시켜드렸던 영상 중에 그 리드, 리디북스를 통해서 TTS로 한국어를 공부하는 일본어로 된 영상이긴 한데요. 올린 적이 있는데, 어, 그렇게 이제 언어를 배울 때 책을 읽거나 아니면 또 발음을 듣거나 하는 걸로 이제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 이제 이 킨들이잖아요. 요 기종은 킨들 어, 파이어라고 하는 어, 아마존에서 나오는 저렴한 태블릿이고요. 그래서 이런 뭐 아마존에서 나온 책이라든지 비디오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계인데, 어, 제가 평소에는 킨들 파이어로도 읽기는 하지만 보통은 어, 몇 번 등장하긴 했지만 이런 킨들 어, 뭐 오아시스라든지 페이퍼 화이트라든지 이런 기종으로 e-ink 기종으로 주로 읽어요. 근데 이제 이 e-ink 기종으로 주로 읽는데 왜 오늘 굳이 kindle fire를 가지고 나왔느냐? 이 옆에 보이는 어, 에코닷이라는 친구를 활용해서 TTS를 통해서 이제 어, 책을 듣기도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어, 사실은 음, 원래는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요즘에 스마트 스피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라인에서도 나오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애플에서도 뭐 홈팟 같은 게 나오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뭐 구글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 나오는데요. 사실은 다른 어떤 그런 스마트 스피커에 비해서 아마존에서 나오는 그런 에코 시리즈들이 뭐 성능이 월등하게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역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전자책 내지는 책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런 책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을 어, 지원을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킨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TTS를 들을 때 그 전자책 어플을 통해서 전부 다 어, 그대로 재생을 할 수 있지만, 이 킨들 같은 경우는 그러한 바로 그 어플에서 어, TTS를 활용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서 어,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을 해야 다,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원래는 이제 영어만 지원을 해줬었는데, 그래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킨들을 통해서 영어 책을 구입을 해서 어, 그걸 이제 TTS로 활용을 어, 하는 어, 그래서 이제 언어 듣기 같은 것들을 이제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올해 초부터 한 이월, 일월? 언제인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올해부터 어, 이런 에코 시리즈들이 일본어도 반응을 하게 됐어요. 어, 지원을 해주게 됐어요. 근데 일본어뿐만 아니라 몇 개국이 있긴 있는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제 아마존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지원을 해주지 않고요. 일본어는 되는데 한번 불러볼까요? 저는 이제 대부분은 알렉사라고 지정이 되는데 저는 알렉사가 좀 약간 너무 길어서 에코라고 부르거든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에코, 今日の天気教えて.
台の原ではろくがつにじゅうしちにち水曜日じゅうにじまで濃霧注意報が発令されています。現在は曇りで気温は摂氏にじゅういちどです。今夜は断続的に雨が降るでしょう。予想最低気温はにじゅうどです。
네, 이런 식으로, 어, 반응을 해주는데요. 생각보다 일본어 발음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책을 읽을 때도, 어, 한번 그 일본어를 듣기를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일본어 공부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보게 됐어요. 이제 보통, 음, 알렉사 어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어플은 안드로이드에서도 어, 다운받으실 수 있고, 뭐, 어, 애플에서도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어플을 이용해서 이 친구에게 <clears throat> 어, TTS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아까 이제 뭐 날씨 물어봤으니까 날씨에 대한 정보들도 나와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네, 이 화면에서 보시면 이 밑에 이제 킨들이라는 부분이 있죠. 다른 이제 뭐 뮤직이라든지 다른 서비스들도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 책이라는 곳의 항목에 들어갔을 때 여기 보시면, 어, 기계들이 있습니다. 기계들이 있는데 만약에 파이어 같은 걸로 지정을 하면 이 디바이스에서는 재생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 에코닷을 선택을 해주시고 아까, 음, 나왔던 책들을, 어, 한번 뭐 해볼까요? 영어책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Grandpa Joe paused and ran the point of his tongue slowly over his lips. "It makes my mouth water just thinking about it," he said. "Mine, too," said little Charlie. "But please go on." While they were talking, Mister and Missus Bucket, Charlie's mother and father, had come quietly into the room, and now both were standing.
에코, 止めて. 네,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됩니다. 그러면 일본어 책도 한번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이船を編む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に持論を披露する。だけどさ、西行に不死身って意味があることは、不死身をする西行の説明も含めて、どうしても記載が必要だと思う。
에코, 止めて.
例えば、
네, 이런 식으로, 어, 잘 읽어줘요. 발음이 굉장히 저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 그 다른 TTS 어플처럼 이렇게 어, 텍스트에 줄이 나오거나 지금 여기를 읽고 있습니다라고 알려주지 않아서 그게 조금, 어, 뭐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틀어놓고 그 다음에 이러한 전자 뭐 오아시스라든지, 어, 페이퍼 화이터 같은 그런 전자 잉크로 된 그런 전자책 리더를 통해서 읽으면서 들으면서 이렇게 듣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은 눈으로 읽는 것이 시간이 더 빠르긴 한데요. 어, 그래도 음, 아무래도 들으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가 빠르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일본어 책은 책을 읽을 때 한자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 되게 고민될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읽어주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일일이 다 사전을 찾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뜻은 알면서 발음을 모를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에코, 続けて.
に持論を披露する。だけどさ、西行に不死身って意味があることは、不死身をする西行の説明も含めて、どうしても記載が必要だと思う。
에코, 止めて.
例えば、
네, 이렇게 뭐 누워서 책을 읽으면서도 뭐 소리로 다시 읽어줘 내지는 어, 멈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발음이 어, 부자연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laughs> 일본어 발음을 가지고 읽어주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요즘에 어, 꽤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한국어 책도 읽을 때 집중 안 될 때는 TTS 꽤 틀어놓으면서 요즘에 듣거든요. 그래서 일본어도 어, 들으면서 읽으면 조금 더 집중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발음이나 듣기 공부도 되는 것 같아서 혹시나 어느 정도 이제 일본어 책을 읽을 수 있으시거나 내지는 일본어를 들을 경, 어, 경우가 많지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렇게 어, 이런 어떤 그런 책을 읽어주는 킨들의 그런 에코 시스템을 가지고 어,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물론 우리나라에 이제 아마존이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 구입을 하실 수는 없고요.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킨들이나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들을 아시는 분들은 이런 뭐 이건 이제 제가 쓰는 건 에코닷이라서 가장 저렴한 것이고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스피커까지 빵빵하게 붙어 있는 조금 더 윗 라인의 제품들도 많이 있으니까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끔씩 세일을 많이 해서요. 저는 한 이거 지금 한 삼천 엔 정도 할 때 사가지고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